아, 탱 필요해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아, 네네, 그거 하시면 돼요.
저 인간에게 근딜을 줘야 하는가.
<clears throat> 아, 뭐야. 또.
아니 너 본 닉네임들인데.
<clears throat>
미카리스.
쟤네 인성.
저게 진짜 레어닉 아니에요. 레어라니.
레오는 인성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오늘 이렇게 게임하면 일주일치 게임 다 했네.
Good good.
이제 편집장 게임 하나도 안 들어올 텐데.
하,
대머리.
아저씨가?
너요, 너.
나?
네.
아저씨보다 풍성하지.
개발자 할 것 같은데, 그거?
유모, 이거 말고.
아, 저기 탱커진 되게 빡세네. 브루스 딘이랑
루이스 할걸. 발표.
야,
10만 원 사줬어.
저 린이다.
여기 위에 누가 있긴 한데.
린.
린이 있네. 이야,
이거 내가 용성 찍을 그게 안 되네.
아니. 아, 도망가요, 로라스.
도망가려고. 안 맞네, 이거?
아니?
이게 안 맞네?
나 그 언덕에 있어도 맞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안 맞네?
1단 상자까지만 되는 거 아니지?
그런가 봐. 아, 바로 앞이어서 맞을 줄 알았어. 그냥 딱 찍어야겠다.
빅터 반피. 네, 트루퍼, 트루퍼.
트로퍼 개피, 트로퍼 개피. 이리 와줘야 돼.
왔음. 먹었음.
어, 와줘. 아, 나 진짜.
아, 진짜.
린.
땄어, 땄. 빼봐요.
아, 빼. 뺄까. 빼야 돼. 아이씨. 개빡치네, 린.
중앙 브루스.
땄다. 아, 안 죽었어? 강추창 맞췄는데? 그 뭐냐, 완전 개피였던 걸로 봤는데?
건물 쳐요, 건물.
아, 그냥 뺄걸 뺐어, 건데.
빅터 중앙.
린? 나 이제 곧 용성은 찬다.
이런. 죽었다, 이거.
기다.
와, 너무 빡센데.
앞에.
아,
저거 한 대인데, 아. 아이씨, 씨발, 짜증나네. 린? 아, 린 피 많이 없을 텐데.
뭐야. 뭐에 죽었어?
드랙. 일부러 린 찍었어.
아이. 아, 아깝다.
대박, 대박, 대박. 개피인데 안 죽네, 와.
아니.
아, 린이 안 죽었네.
와, 진짜 빡세다.
레벨 17밖에 안 됐는데.
그래, 딸피. 그대로 1번.
브루스.
그냥 집중해서 여기다. 레베카 죽어요? 천천히.
둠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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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아, 아까 용성 맥시모까지 쓴 건데 안 죽네.
볼래요?
아! 기간틱 뭐. 개피다. 땄다. 근데 저거 어떻게 못하겠다, 저거.
아이, 아깝다. 트로퍼, 그렇지. 먹을 수 있나?
아, 늦었다.
먹은 것 같은데?
어어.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
아, 궁 좀만 더 빨리 찼어도.
아, 이거, 아. 내가 이제 용성이 이지 찼어.
자, 레베카 너무 잘했는데.
용성이 이지 찼어. 아. 아쉽다.
붕, 저쪽.
아.
맞았다, 자이언트.
맞았는데.
죽었다. 나 왔지롱, 아버님.
됐어.
나 왔지롱.
아니. 아, 린 진짜 개빡치게 구네, 진짜. 린. 한 대만. 딴나게 구네, 진짜.
아까 <laughs> 린 빡친다고 린한테. 아, 린.
아, 가까이서 와리가리 치니까 개 짜증나네, 진짜.
어쩔 일신 같네.
아니. 린 한 번 더 용성 찍어버려, 짠.
질풍.
이 빅터. 5번 타워 앞에 빅터.
중앙에
곰탱이? 곰 딴다?
와. 자이언트 돌아가.
정도.
아, 빅터 나 알고 있는 거네. 빼죠? 어, 대박인데? 아, 아깝다.
나이스.
땄어.
게이득 봤다. 이거 먹읍시다.
어, 빼자, 빼자, 빼자. 천천히.
이거 끌고 감.
오!
기간틱 돼요.
옆에 자이언트.
진짜.
<laughs> 야, 봤냐? 나 이게 미아야.
아꾸, 진짜, 씨. 어, 왜 안 맞지, 이거 강추쟁. 여기 가자.
나 좀 멋진 듯.
박스 부술게.
<laughs>
줬어, 방금.
방금 시체 반응 속도 18살.
아, 나 이제 티 사야 돼. 레벨업 너무 못했다.
<laughs>
뭐야, 씨. 미아 먹으면 되겠다. 다. 아니, 이거 미아.
와, 자이언트
목포야 분당이야?
완전 노링이네.
나이스.
여기 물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죽어라.
나 따려고 했네. 너는 별로 안 들어가는 게 추천. 돌풍. 아!
나이스. 심판 잘 썼다. 이거. 아, 이거 건물. 나 티 사야 되는데, 씨발. 바지 샀다. 푸셨어요? 박스? 아, 이거 내가 봐야 돼?
자네트 그쪽 있을 거예요, 아마. 어딘지 모르겠어. 저기 있다.
어이?
똑같네.
아, 번지했네.
그게 되네?
동지예요.
한번 잡으세요, 그거.
아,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어, 설마. 어.
빨리 잡았네.
근데 할 게 없다, 지금. 이거. 먹었어도.
그냥 링 먹고 커야죠.
어. 빰. <laughs> 아, 피 찬다. 좋다. 브루스한테 좀 미안하다. 계속 탱한테만 찍고 있어, 나도.
깼다. 지금 저도 미안한데.
잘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탱한테만 그냥 계속 찍고 있어. 딱 찍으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자이언트 가운데.
아, 이제 skilling 좀 올려야지.
이쪽 많이 불안해요.
뒤로 가야지. 강투 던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됐다.
가방.
어, 뭐야, 뭐야.
모퍼야 비단이야?
아깝네. 립 주기 싫었는데.
아, 방송 깝치고 싶은데 니한테 갇힐까봐.
아직 다 빅터 빼고는 세계수 원콤.
트로퍼 10초. 도핑한다, 나. 방어. 3분의 반피, 개피?
팀 몇이에요?
개피에요.
20.
노게어 탭, 대.
얍.
굿, 굿.
아! 아이!
뒤로 가서 먹고 와요.
개피인데, 오케이. 먹고 올게, 나. 아, 잘못 찍었다. 아, 탱커 찍어야 된대. 나 죽음? 아, 탱커 찍으면 되는데. 살았다. 아, 탱커 찍으면 되는데, 내가 뭐.
빅터 잡고 있는 중.
이거 어그로 루시.
어. 아.
브루스 딸피?
어.
빅터 딸피? 빅터 딸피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방법으로 살았네. 호자 개피?
쓰레기 잡기 중. 프리스 중. 망치 중. 족밥이 중.
호자 땄다. 와, 안 죽었네, 나 다행히. 실수로 또 허리 샀는데 4번 못 쓰고. 안 돼! <laughs>
와우.
쟤네.